안녕하세요, 제이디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 뛰었던 여섯 명의 선수들이 새롭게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었습니다. 버드 파울러, 벅 오닐, 길 호지스, 짐 카트, 미니 미노소, 토니 올리바가 그 주인공들인데요. 파울러와 오닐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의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Early Baseball Era Committee의 투표로, 호지스, 카트, 미노소, 올리바는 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의 선수들로 Golden Days Era Committee의 투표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메이저리그가 직장 폐쇄에 들어가 스토브리그가 잠시 멈춰있는 기간이고 이천이십이 년에 헌액될 비비더블유에이에이의 명예의 전당 투표는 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에 발표되는 만큼 저는 이번 주부터 다음 주에 걸쳐 이 여섯 명의 레전드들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시리즈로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중 Early Baseball Era Committee의 투표로 선정된 버드 파울러와 벅 오닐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가장 오래전 선수인 버드 파울러는 천팔백 년대의 선수로 메이저리그가 정립되기도 전의 인물이다 보니 현재는 기록조차 거의 남아있지 않은 선수입니다. 팬그래프와 베이스볼 서번트에는 아예 존재하지 않으며 베이스볼 레퍼런스에만 단 아홉 시즌, 그것도 소속팀만 쓰여있을 뿐 미약하게나마 스탯이 남아있는 건 천팔백팔십사 년, 팔십오 년, 구십 년 세 시즌 뿐이죠. 그나마 남아있는 기록조차 매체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고 일부 기록은 훗날 본인이 한 말이 유일한 근거일 만큼 이 선수에 대한 정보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파울러는 최초의 흑인 프로야구 선수고 최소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커리어를 시작해 천구백이 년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갔으며 몇몇 기록에 따라 빠르면 천팔백육십구 년, 늦게는 천구백삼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다는 기록도 존재합니다. 특히 천구백삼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다는 기록은 니그로리그 베이스볼 뮤지엄 엔엘비엠의 기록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의 커리어 마지막 해는 천구백삼 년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파울러는 투수로 커리어를 시작했지만 투수, 포수, 이루수, 유격수, 삼루수, 외야수를 모두 플레이했으며 커리어 후반에는 감독이자 선수로 플레잉 코치를 하기도 했고 심지어 직접 흑인 야구단을 만들어서 구단주이자 감독 겸 선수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천팔백 년대라는 시대에서 짐작할 수 있듯 파울러는 엄청난 인종차별에 시달려야 했다고 합니다. 엠엘비 닷컴에 따르면 그를 상대한 투수들은 기회만 보이면 그에게 빈볼을 던졌고 파울러가 포수를 볼 때면 주자들은 스파이크를 높이 들고 슬라이딩을 했다고 하죠. 파울러는 말년에 그가 캐나다에 있는 팀을 포함해서 스물두 개의 다른 주에 있는 야구팀에서 선수 생활을 했다고 말했는데 실제로 기록이 남아있는 아홉 시즌을 봐도 한 팀에서 이 년을 연속으로 뛴 적이 한 번도 없으며 심지어 한 시즌에 세 팀을 전전한 적도 있습니다. 때문에 그가 스물두 개의 팀에서 선수 생활을 했다고 말한 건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닷컴은 그 이유로 가는 팀마다 일부 선수들이 그와 함께 뛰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그렇게 인종차별이 극심했던 시절임에도 파울러는 피부색이 아니었다면 메이저리그에서 뛰었을 만큼 훌륭한 선수였다고 평가되었고, 당시 지역 일간지였던 키어컥 게이시티 앤 컨스티튜션에서는 그를 뛰어난 선수, 매우 열심히 하는 선수, 필드의 천재이자 매우 똑똑하고 신사적인 인물이라고 묘사했고, 스포팅 라이프에는 이 나라에 그보다 뛰어난 이루수는 없다 라는 표현까지 쓰였을 만큼 실력만큼은 누가 봐도 엄청난 선수였다는 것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파울러가 선수 생활을 마감한 후로 사십 년도 더 지난 천구백사십 년대에 최초의 흑인 메이저리거 재키 로빈슨이 등장하기 전까지 파울러는 공식적으로 마이너리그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뛴 흑인이었고, 닷컴에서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의 마이너리그 기록을 이천 타석 이상 들어서서 삼 할 팔 리를 쳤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는 지금처럼 선수들이 경제적으로 풍족하던 시절도 아니었고, 파울러는 흑인이라는 이유로 메이저리그에서 뛰지도 못했기 때문에 마이너리그와 기타 지역리그들을 전전하며 프로 생활을 해서 항상 경제난에 시달려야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나마 야구선수와 부업으로 하던 이발사를 하면서 벌어들인 돈도 말년에 흑인 야구팀을 만들어 운영하는 데 쏟아 부어 오십사 세의 젊은 나이에 제대로 된 병치료조차 하지 못한 채 빈혈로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으로서는 짐작하기도 힘든 서름 속에서 이십오 년가량 선수 생활을 했으며 부업까지 해가면서 번 돈을 흑인 야구팀 창단과 운영에 투자해 일생을 야구에 쏟아부은 버드 파울러는 그가 세상을 떠난 지 백팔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공식적으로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 그 이름을 후대에 널리 알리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early baseball era 헌액자는 벅 오닐입니다. 오닐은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에 걸쳐 니그로리그에서 십 년을 뛰며 통산 타율 이 할 오푼 구 리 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조정 오피에스는 구십칠에 불과한 그 당시를 기준으로 해도 평균 이하의 타자였고 열 시즌 통산 더블유에이알은 일 점 칠이죠. 물론 당시 니그로리그의 기록은 정확하다고 보기 어렵고 오차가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설령 기록보다 좋은 선수였다고 해도 오닐이 선수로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것은 아니라는 건 자명합니다. 버드 파울러가 감독이나 구단주 같은 야구인으로서의 모습도 있었지만 선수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것과 달리 벅 오닐은 선수였지만 야구인으로서의 공헌이 더 크게 작용해 명전에 헌액된 인물입니다. 오닐은 캔자스시티 모낙스의 선수였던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팀의 감독과 일루수를 병행하며 코칭 커리어를 시작했는데요. 천구백오십오 년 말 시카고 컵스의 스카웃으로 고용되면서 본격적으로 인생의 제이 막을 열게 됩니다. 시즌 백십팔 도루를 포함해 커리어 구백삼십팔 도루에 빛나는 전설의 대도 루 브록, 트레버 호프만 이전 메이저리그 역대 최다 세이브 기록자였던 리 스미스, 오 회 올스타이자 구십이 년 구십삼 년 토론토 블루제이스 back-to-back의 중심이었던 조 카터 등은 모두 오닐이 스카웃으로서 발굴해낸 선수들이고 그중 브록과 스미스는 이미 선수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어 있었죠.
명스카웃으로 이름을 날린 오닐은 천구백구십팔 년 중서부 올해의 스카웃상을 수상하기도 하는 등 스카웃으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냈고 천구백육십이 년 시카고 컵스에 의해 메이저리그 사상 최초의 흑인 코치로 명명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인종차별이 여전히 남아있던 육십 년대다 보니 그는 공식적으로 경기 내에서 코치 활동을 하지는 못했고 당시에 컵스가 시도했다가 실패했던 College of Coaches 시스템에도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코치와 스카웃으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보냈던 오닐이 야구계에 가장 크게 남긴 발자취는 앞서 파울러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잠깐 나왔던 엔엘비엠, 니그로리그 베이스볼 뮤지엄 설립입니다. 오닐은 흑인 야구사를 보존하는 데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고 엔엘비엠 설립 이후 그가 팔십이 세였던 천구백구십사 년에 켄 번즈의 다큐멘터리 베이스볼 제작에 참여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니그로리그 시절에 대한 정보와 당시 선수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죽기 직전까지 야구인으로 살다가 세상을 떠났는데요. 오닐은 명예의 전당 베테랑위원회의 일원으로 일하면서 니그로리그 출신 선수들의 명예의 전당 헌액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공을 인정받아서 이천육 년 칠월에는 니그로리그 선수들의 명예의 전당 헌액 축하 연설을 하기도 했죠. 오닐은 무려 구십사 세 팔 개월의 나이에 프로 선수로 경기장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칠월 십칠일 그가 선수 생활을 하고 살았던 캔자스시티의 독립구단 캔자스시티 티본스와 파고 무어헤드 레드호크스가 올스타전에 그를 출전시키기 위해 오닐과 계약을 한 건데요. 오닐은 캔자스시티와 먼저 계약을 맺고 올스타전 직전에 파고 무어헤드로 트레이드되어 유격수로 등록해 일 회 초 공격 때 리드오프로 나가 고의사구를 얻어내 일 루에 출루했습니다. 그리고 이닝 사이에 파고 무어헤드는 캔자스시티로 오닐을 트레이드하는데요. 그렇게 오닐은 일 회 말 공격에서도 리드오프로 출전해 또다시 고의사구로 출루하고 수비 전에 교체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인 시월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에 오닐을 영구 결번했던 독립리그팀 캔자스시티 티본스는 올 초 오닐이 뛰었던 니그로리그팀 이름이었던 캔자스시티 모낙스로 이름을 바꿨죠. 엠엘비 닷컴에 따르면 벅 오닐은 죽기 전까지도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기를 바라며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비록 그는 생전에 명전에 헌액되는 기쁨을 누리진 못했지만 사후 이천육 년 십이월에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조지 더블유 부시에게 Medal of Freedom을 받았고 이 년 뒤인 이천팔 년에는 사회에 야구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전파하고 야구를 알린 야구인들에게 수여되는 벅 오닐상이 만들어져 영원히 야구인으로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후 십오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그의 생전 마지막 소원이었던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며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Early Baseball Era의 명예의 전당 헌액자 두 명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Golden Days Era의 헌액자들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